안녕하세요. 주방으로 찾아온 맛집 맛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병어 조림을 준비했습니다. 감자 사백 그램을 준비해서 납작납작 썰어주세요. 양파 이분의 일 개 준비해서 큼지막하게 썰어줍니다. 청홍 청양고추 네 개를 어슷썰기 해주세요. 대파도 이분의 일 개 어슷썰기 해주세요. 냄비 바닥에 양파와 감자를 켜켜이 깔아주세요. 그 위에 고추와 대파도 깔아주세요.
물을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컵 부어줍니다.
양념을 해주겠습니다. 미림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. 진간장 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소고기 다시다 일 테이블스푼과 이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다진 마늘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. 생강청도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 물엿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삼 테이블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시고요. 후춧가루 사분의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. 달달하게 설탕 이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양념장을 야채 위에 골고루 묻혀주세요. 그 위로 손질한 병어 여섯 마리를 올려준 후에 양념장을 올려줍니다. 제가 먹은 병어는 보통 크기였고요. 만일 마리수가 적거나 많다면 감자의 양으로 조절해보세요. 물을 오십 밀리리터 더 넣어서 뚜껑을 닫고 십오 분간 조리해줍니다. 병어는 비린내가 안 나서 전처리를 안 했더니 조리를 하다 보니까 비린내가 났어요. 비린내 정말 싫어하는데요. 그럴 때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반드시 팔팔 끓을 때 소주를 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. 그러면 알코올을 타고 비린내가 사라지더라고요. 이 병어조림은 제가 여수에 갔을 때 정말 맛있게 먹었던 조림인데요. 함께했던 친구들이 이구동성으로 맛있다를 외쳐서 만들어 봤습니다. 십오 분쯤 지나서 감자가 익었는지 확인해 보세요. 감자가 다 익었다면 병어도 다 익었습니다. 이제 맛있게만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도 해주실 거죠?